안녕하세요, 케이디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LED 스탠드를 한 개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바로 레토 LLU B 제로 파이브 충전식 무선 LED 스탠드입니다. 어, 제가 무선 LED 스탠드라고 했죠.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이 제품에는 케이블이 따로 없습니다. 케이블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말인데요. 그러면 한번 작동시켜 보죠. 이 제품은 앞에 터치 패널이 있는데 터치 패널을 한번 딱 눌러주면은 이렇게 엘이디가 켜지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 눌러주면은 꺼지게 되는 굉장히 직관적인 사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단순히 책상 위에서 공부할 때만 쓰는 게 아니라 들고 다니면서 뭐 제품이나 뭐 사람을 찍을 때 사진이나 영상 촬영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조금 꽤나 다양한 활용법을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 제품은 무선 말고도 다양한 특징들이 있는데요. 터치를 한 번 더 눌러주면은 조명의 색이 바뀌었죠. 한 번 더 눌러주면은 아, 이렇게 하면 별로 티가 안 나나? 자, 바닥을 보게 한 다음에 다시 한번 해보죠. 자, 이렇게 하니까 티가 확실하게 나네요. 지금 보면은 조명의 색이 바뀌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제품은 조명의 색온도를 전구색 삼천 케이, 주백색 사천오백 케이, 주광색 육천 케이 세 가지 종류의 색온도를 지원하는 다재다능한 제품입니다. 그럼 한번 그 엘이디를 한번 보죠. 어, 지금은 너무 밝으니까 한번 밝기를 낮춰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그 터치 패널 쪽을 손으로 꾹 누르면은 어두워지고 다시 한번 꾹 누르면은 밝아집니다. 최대 밝기에서는 스펙상에서는 천백 럭스, 삼십 센티미터 띄어진 거리에서 천백 럭스의 조도를 보이지만 실측해 봤을 때는 한 구백팔십 정도의 럭스를 보여주더군요. 다시 어둡게 해서 음, 어둡게 해도 다이오드가 안 보이네요. 그럼 카메라에서 세팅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어, 그래도 좀 밝나요? 아, 됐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그 LED 부분에 LED 다이오드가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육천 케이 LED 스물한 개, 삼천 케이 LED 스물한 개에서 총 마흔두 개의 엘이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천오백 케이에서는 그 두 가지 엘이디를 모두 사용해서 마흔두 개의 엘이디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밝게 해보죠.
그래서 이 제품은 그 색온도도 다양하게 바꿀 수 있고 밝기도 꽤 좋은 편이고, 거기에 마음대로 들고 다니면서 쓸 수가 있어서 사진이나 특히 영상 찍을 때 꽤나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영상을 찍을 때는 단순히 밝기만 밝다고 되는 게 아니죠. 조명을 썼을 때 컬러가 올바르게 표현이 되는지도 중요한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의 스펙을 보면은 연색지수라고 하죠. CRI 값이 팔십 Ra 이상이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측정을 해봐도 연색지수가 팔십오 Ra 정도가 나와서 꽤나 우수한 LED 조명치고는 꽤나 우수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CRI 값은 그 보실 때 잘 보셔야 하는데요. CRI 값은 크게 Ra 값과 R nine 그 두 가지 수치로 구분이 됩니다. Ra 값은 General 씨알아이라고도 부르는데 음, 원색 계통보다는 조금 파스텔 톤의 연한 색의 색 재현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피부톤처럼 살색, 어, 요즘은 살구색이라고 하죠. 살구색과 같이 좀 연한 색깔의 색 재현은 CRI, Ra 값을 통해서 꽤나 잘 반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혹은 노란색과 같은 원색의 경우에는 CRI, Ra 값으로는 제대로 반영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원색의 컬러가 얼마나 잘 보이는지 확인하시려면 알에이가 아니라 R nine 값을 보셔야 하는데요. 그럼 한번 측정을 하면서 그 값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한번 측색기로 엘이디의 컬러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지금 수치가 보이시나요? CRI 구십오 값이 Ra 값인데 CRI 값은 거의 구십 가까이 나오는 굉장히 우수한 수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R nine 값은 삼십칠 점 사 정도, 사십이 안 되는 숫자가 보이는데요. 어, CRI 값, 그러니까 씨알아이의 Ra 값이 높아서 사람을 찍을 때는 피부톤이 이쁘게 잘 나오지만 R nine 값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립스틱의 빨간색은 좀 연하게 보인다는 그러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토 LLU-B 제로 파이브로 사진이나 영상 촬영에 사용하실 때 뭐 흰색이나 검정색 위주의 제품 사진 혹은, 어, 사람이 나오는 단순한 촬영에는 상관이 없는데 뷰티 촬영, 다양한 컬러가 들어가는 화려한 색채가 들어가는 그런 제품 촬영에는 조금 적절하지 않는 그러한 광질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도로 이 제품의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제품은 전문적인 촬영을 할 때는 좀 적절하지 않지만 사진이나 영상을 막 시작해서 조명에 투자할 돈이 없는 분들에게는 꽤나 추천해 드릴 만한 제품입니다. 네, 이상으로 케이레인과 함께 레토 LLU B 제로 파이브 충전식 무선 LED 스탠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